예, 앞에 보이는 빌라가 one bed 빌라입니다. 자, 개인 풀은 아니기 때문에 one bed 풀 빌라라고 하지 않습니다. One bed 빌라입니다. 하지만 바로 풀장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하면 one bed 빌라 pool access room입니다. 자, one bed 빌라 바깥 모습이고요. 예, 주변에 역시 one bed 빌라들도 이와 같은 모습입니다. 자, 여기 예, one bed 빌라는 이와 같은 lagoon 스타일의 수영장을 끼고 있습니다. 자, 지금 또 다른 one bed 빌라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연환경이 아주 좋고요. 매우 깨끗해서 예, 여행객들이 좋아할 만한 환경입니다. 자, 여기는 짜꾸지 풀 옆에 있는 water slide입니다. 자, 수영장이 매우 아름답고요. 큽니다. 수영장 중시 여기신 분들은 아, 여기 추천합니다. 아주 이상적인 환경입니다. 자, one bed 빌라들이고요. 자, 역시 one bed 빌라입니다. 지금 보이는 룸도 역시 one bed 빌라고요. 자, one bed 빌라들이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수영장이 매우 커가지고 수영할 기분도 나고요. 자, 여기 가운데는 자쿠지 풀입니다. 그래서 자쿠지 풀이기 때문에 키면은 안마 효과가 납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여기도 역시 수영장입니다. 딜럭스 룸들이 이용하는 수영장이고요. 어, 매우 큽니다. 자, 방에서 이렇게 계단을 통해서 수영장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방들이 있죠. 자, 여기 계단이 있어서 수영장으로 쉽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 아일랜드 이스케이프 바이 브라사리 리조트의 수영장입니다. 수영장이 매우 큽니다. 자, 수영장을 따라서 deluxe room, deluxe pool access room이 있고요. 그리고 저 위쪽으로는 one bed 빌라들이 있습니다. 수영장이 매우 큽니다. 그래서 수영 좋아하시는 분들은 풀장에 대해서 만족도가 아주 높을 것 같습니다.
예, 수영장이 너무 잘 되어 있고요. 깨끗합니다. 수영장 주변에 있는 룸들은 deluxe pool access room입니다. 그래서 수영을 좋아하시면은 deluxe pool access room을 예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일랜드 이스케이프 바이 브라사리 리조트의 수영장입니다. 이 옆에는 해양 스포츠 샵이 위치하고요. 그리고 poolside 바가 위치합니다. 이곳 수영장은 infinity pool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수영장 옆에는 이와 같이 chair들이 있어서 편히 쉴 수가 있습니다. 수영장이 매우 큽니다. 자, 여기는 수영장 옆에 있는 poolside bar입니다. Poolside bar고요. 네, 풀장이 매우 크기 때문에 수영을 즐기기에 아주 좋습니다. Sea view infinity pool입니다. 자, 수영하다 지치면 이곳에 와서 음료수 또 맥주 등을 마시기에 좋습니다. ขอบคุณค่ะ. 예, 수영장 옆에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남녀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이곳에서 볼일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화장실 입구에 이렇게 손시 아름답게 꾸며진 세수대도 있는 거 보면은 예, 오성급으로서 손색이 없습니다. 이 수영장은 이 단 수영장입니다. 위에는 성인풀이고요. 아래는 키즈풀입니다. 그래서 아래는 그렇게 깊지 않아서 아이들이 바다를 보면서 수영이 가능합니다. 자, 위에는 성인풀이고요. 아래는 키즈풀입니다. 자, 이곳은 해질 무렵에 오면은 멋진 조명이 비춰지기 때문에 환상적인 분위기 속에서 수영이 가능합니다.